가수 아우라 에이오오알에이가 미치게 뿜었다. 가수 아우라 에이오오알에이 신곡 더 세계 하더 위 첫 번째 티저 나만의 세계 My World를 공개했다. 아우라는 코믹하면서도 섹시한 매력을 드러냈다. 소속사 관계자는 아우라는 가발을 쓰고 코믹한 댄스를 췄다. 자유분방한 매력을 뽐냈으며 피처링으로 참여한 스마일리 에이지, 비, 이가 함께 등장했다. 고 밝혔다. 아우 라위 더 세계 티저 영상은 총 네 개로 기획됐다. 공개된 첫 번째 티저 영상 나만의 세계 My World 는 거칠고 화려한 신시사이저와 강렬한 비트, 드라마틱한 전개가 어우러졌다. 아우라의 신곡 더 세계 하 라더는 열정을 잃지 않고 항상 즐겁게 살자는 메시지를 녹여냈다. 오는 이십일일 오후 열한 시 뮤직비디오 선공개한 후 이십이일 정식 음원을 발매한다. 김예나 기자. 사진은 티저 영상 시 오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.